오늘 첫 화면에 나오는 아이들은 요 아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새들이 까치가 오늘 좋은 반가운 손님이 오시려나 까치가 저렇게 짖고 있네요. 오늘 첫 화면은 요 아이 올리브. 올리브 예쁘죠? 아직 조금 더 갈수록 더 빨갛게 물이 들면 더 예뻐질 아이랍니다. 제가 아이들 눈 맞춤 하면서 요 아이한테 꽂혀가지고 이렇게 좀 보여드릴까 싶어서 영상을 찍어보는 겁니다. 얘는 매직잼 골드. 얘도 예쁘죠? 지금 한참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나왔더라고요. 레티지아, 매직잼 고, 아니, 아니, 그 몰라코. 그리고 저희 그 창 아이들, 이게 매혹의 금무지는 그 엉덩이가 들썩들썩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그리고 화분도 조금 큰 화분으로 해줬어요. 그래서 그 여기에 있었는데 여기 자리를 뺏겼네요. 아이들이 조금 더 예뻐진 것 같지 않죠? 창들. 아, 예, 예. 얘가 코코 샤넬이에요. 코코 샤넬. 이쁘죠? 디나, 벨카스. 아, 정말. 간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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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츠비. 아, 핑크 파우더, 핑크 파우더. 와, 핑크 파우더. 나 얘는 프리티펄. 나 금은 이제 이쪽으로 약간 그늘진 곳에서 금을 키워야 한다고 해서 이쪽으로. 제가 이제 금은 그렇게 많이 키워보질 않아가지고 이제 이쪽도 여기에다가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햇빛을 많이 받아서 이게 에보니 백산 방금인가 그렇대요. 이 밑장이 밑에 잎이 이렇게 타버렸네요. 그리고 위에 까미오 클레테 이번에 데려온 아이 여기에다가 딱 이렇게 자리를 마련을 해줬답니다. 얘는, 예, 그 다음에 여기 아이들 얘는 오드리 헵번이래요. 오드리 헵번. 아직도 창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명찰을 봐야 돼요. 뭔 창 이름들이 이렇게, 아이고 여기 보세요. 엄마, 엄마. 얘가 레드 피아제인데, 아이고 여기 자고 났어요. 엄마 귀엽네. 아이고 톰스텔 마리아, 황진이 오페라, 지방시. 지방시 뿌리 내린이라 지금 약간 이제 몸살을 앓고 있어요. 환엽 야생, 탈론, 골드 마리아. 처음에 저희 집에 데려왔을 때는 그 완전 뭐라고 해야 돼? 물이 안 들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서도 다 똑같더라고요. 이름 명찰에는 이름들이 각각 써 있는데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았는데 지금 이제 물이 들면서 서서히 이렇게 크니까 이제 자기 본연의 색이 이렇게 나타나요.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키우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조금씩 좀 알 것 같아요. 아, 네가 왜 이름이 왜 그구나 라는 거를. 여기 밑에 있는 아이들도 각각의 물이 들었지만 그 햇빛 받는 양들은 똑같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그 아이가 물이 많이 들고 아니면은 이렇게 자라면서 잎 모양 그렇게 이렇게 자기 본연의 색들이 나타나는 거 보니까 이렇게 참 신기하네요. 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위에보다는 약간 햇빛이 좀 덜 들거든요. 그래도 아니, 조금 이렇게 좀 공간을, 위치를 조금 더 좋은 위치로 좀 바꿔주고 싶은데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물을 줘야 되는데 자꾸 손이 안 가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하엽진 아이들이 있네요. 저는 저렇게 하엽지는 거 잘 못 보거든요. 바로바로 떼어주는데, 아이고 여기에 있는 아이들도 참 예쁘네요. 여기 찰스톤, 얘가 블랙 타이거?
그 다음에 얘는 오리온일 거예요. 얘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일까요? 비슷해서 그냥 그렇게 <laughs> 부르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단단하니 다들 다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여기는 근래 데려온 아이들, 푸시캣, 엔젤리나 교배종으로 서비스 받은 거, 그 다음에 육종 마리아. 여기 스칼레 이번에 분갈이한 아이죠? 얘는 로사. 로사가 컸는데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심포니, 샤이가이, 로사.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얼마 전에 푸른 농원에서 데려온 아이들 어제 첫물 줬답니다. 얘는 풍류밤인데 요거는 제가 키웠던 거, 그리고 요거는 데리고 온 아이들 해서 이렇게 합식을 해줬어요. 얼큰이 이렇게 큰 아이도 있더라고요. 풍류밤. 풍류밤에 얘가 푸른 농원에서 데리고 온 풍류밤. 그리고 요 아이는 파라오. 참 이름들이, 얘도 아모르 파티도 요거는 기존에 제가 키웠던 아이, 그리고 뒤에는 여기 앞에는 푸른 농원에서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합식을 했어요. 여기 두 개는. 그리고 스타마크, 얘는 파리의 여인, 얘는 자가로즈. 그 다음에 테롯. 이름들이 다 생소해가지고, 얘는 뮤직팜, 얘는 피노키오. 그 다음에 조나워키, 잠깐만요. 조나워커. 그 다음에 유아이, 네로파. 그리고 여기는 블랙사바스. 이게 어제 첫물 줬어요. 캡틴 헤이, 사과꽃. 이렇게 첫물을 주고 잘 흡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 온도가 올라와서 영상을 온도를 보니 많이 정말 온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이 11도, 9시 54분. 얘는 9.4도, 얘는 9도. 그죠? 이렇게 아이들이, 참, 아메치스도 그 수형이 예쁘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좀 했답니다. 이게 약간 정리를 하니까 그나마 좀 막 풍성해 보이죠? 그리고 아이고, 여기 실루엣 보세요. 실루엣. 와, 진짜 요 아이는, 얘는 팁 레드, 팁 레드, 체리 로즈. 파블로도 이렇게 지금 잘 크고 있고요. 아우, 여기 새끼 파블로. <laughs> 예쁘네. 이렇게 그 분갈이 하다가 그 잎이 떨어지면은 이렇게 작게 이렇게 따로 하나씩 심어두는 것도 괜찮아요. 예, 아포리도. 아포리. 아니, 떨어질까봐. 아포리도 이렇게 분갈이 하다가 잎장이 떨어져서, 그리고 얘 팅커벨도 이렇게. 저는 이렇게 남아있는 거는 이렇게 따로 이렇게 심어 놓는답니다. 작은 화분에다가. 요쪽은 이제 작은 화분. 얘는 뭐예요? 얘는 레드폴, 레드폴. 이게 블루 서프라이즈요. 잎이, 정말 잎에 상처가 나가지고. 와, 여기 보세요. <laughs> 옐로우 멜로우. 얘는 냉해 입은 거예요. 냉해. 냉해 입었어도 이렇게 색깔이 예뻐가지고 제가 그냥 얘는 지켜보고 있답니다. <laughs> 예쁘죠? 냉해 입었어요. 냉해. 옐로우 멜로우. 얘도 지금 이렇게 세 개가 한 포트에서 두 포트를 같이 합식한 아이거든요. 이래봬도 지금 1년 넘게 키웠잖아요. 여기 한 포트는 지금 사른 것 같고 여기는 갔어요. 그래도 색깔이 예뻐가지고 그냥 얘도, 샴페인. 얘도 그 냉해 입은 아이들은 다시 살짝 냉해 입어서 이렇게 풀어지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목대에서도 이상이 있고 제가 올해 냉해 입어서 한 20, 30개 아이들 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하나 둘씩 여기 릴리패드도 지금 색깔이 얘도 냉해를 입었는데 얘도 그냥 또 수형도 예쁘고 얘도 그냥 지켜보고 있는 중이랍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냉해를 입어서 지금 정리를 그나마 한 아이들 중에 이 아이들도 다 화분을 비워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알붐. 이제 봄이 되니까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알붐. 그리고 아이고 루비 틴트. 아이고 예쁘다. 색깔 보세요. 위에서. 와. 부용은 정말 키우면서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막 잎이 되게 풍성하니, 아유 여기 목대가 이상이 있다. 풍성하니 예뻐서 이제 데리고 오잖아요. 근데 진짜 1년 키우고 나면은 이 아이는 이제 목대로 이렇게 크잖아요. 그러면 잎이 이렇게 작아요. 근데 또 어느 분들은 보면은 묵은 아이도 이렇게 잎이 풍성하게 잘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비결이 뭔지. 부용은 정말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제가. 브레이브 예쁘죠? 와, 역시 이렇게 합식해서 이렇게 키우니까 더 예쁘네요. 하나, 둘, 셋, 넷, 5개. 5,000원. 그때는 하나에 1,000원씩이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합식해서 이렇게 했는데, 하나 있을 때도 예쁘지만 예뻐요. 또 맵이나. 이렇게 오늘 화요일 저희 비닐하우스 안에 아이들 모습이랍니다. 자, 요 아이들도 지금 서서히 봄이 온다고 꽃대도 물고 자구도 생기고 또 물도 들고 이렇게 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요즘 분갈이 시즌이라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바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겨우내 많이 힘들었잖아요. 예. 근데 앞으로 이제 아이들이 더 계속 예뻐질 일들만 남았어요. 그러니 조금만 더 힘을 내셔서 아이들 관리 잘 하시고 더 예쁘게 키우시길 바래요. 이상 끝.